낚시론 김성수. 언어의 고운 강물 속에서 파닥이는 대어 한 마리 낚아보려고 오랜 세월 나는 가슴 졸이며 기다려왔습니다. 시의 강물은 언제나 설레임으로 출렁거렸고 손끝으로 만져보는 푸른 물결은 아름다운 꿈으로 가득 차 있었네. 형광의 찌가 오르내릴 때마다 내 오감에 찔려오는 아찔한 현기증. 잽싸게 줄을 당겨보지만 바늘에 걸려 올라오는 고기는 늘 월척을 넘지 못하였네. 그런 그 짜릿함 때문에 꼬박 밤을 지새기도 했고 새벽이 열리는 물이랑 위로 또다시 새로운 줄을 던지기도 했지. 고기들은 물살을 가르며 가르며 여명의 아침을 헤엄치는데 물안개 피어오르는 강물을 보면 발목이 잡혀 떠날 수 없는 나의 영혼. 백사장에 누우면 나의 핏속으로도 아름다운 물결이 흐른다. 생애의 가장 값진 소망들이 물 좋은 선어가 되어 돌아올 이 욕망의 강가에서 오늘도 나는 대어를 꿈꾸고 있다.
기다리던 일반부 금상 발표하겠습니다. 네, 강원지도사 도지사 최문순 님께서 보내온 상이시고요. 금상 김정녀 님이십니다. 나와주세요. 네, 시상에는 우리 심사위원장을 맡으신 피기춘 네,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상장, 금상, 명 김정녀. 청정 강원을 배경으로 강원 문인들이 창작한 시의 아름다움과 감동을 가슴으로 전하기 위하여 본회가 주최하고 강원도가 후원한 제15회 강원문인 시낭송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2021년 10월 23일 강원도지사 최문순.